깜짝 놀랐어요. 트로트 가수 이찬원이 유튜브를 개설했다. 이찬원은 지난 일 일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오늘 오후 여섯 시 드디어 이찬원 유튜브 채널이 공개된다. 처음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게 되어 부족한 부분이 많겠지만 많이 시청해주시고 응원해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다. 사랑한다고 밝혔다. 또 유튜브 채널에서도 이번 연도엔 정말 많은 분들께 말도 안 되는 과분한 사랑을 받게 됐고 유튜브를 통해 제 일상을 전해드리면서 여러분과 소통하려고 한다. 유튜브에서도 멋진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글을 남겼다. 이찬원은 이날 영상을 통해 소정의 구독자 수 삼십만 명 목표를 달성하면 미니 콘서트를 열겠다는 공약도 걸었다. 그는 알게 모르게 모여 계셨던 구독자들이 있다. 지금 팔만 사천여 명 정도 계신다. 올해 안에 유튜브 구독자가 삼십만 명을 달성하게 되면 유튜브 라이브로 미니 콘서트를 열겠다며 여러분들이 듣고 싶은 노래, 그리고 제가 불렀으면 하는 노래를 여기서 피아노와 함께 들려드리도록 하겠다고 밝혔다. 해당 영상은 이 일 오후 네 시 현재 조회수 삼십만 삼천칠백 회를 기록하며 관심을 끌고 있다. 또 현재 이찬원의 유튜브 구독자는 십일만 오천여 명을 넘어섰다. 찬또배기로 사랑받는 이찬원은 티비조선 트로트 오디션 미스터 트롯으로 스타덤에 올랐다. 현재 뽕숭아학당, 사랑의 콜센터 등에 출연하고 있다. 사랑의 콜센터 이찬원 장민호, 삼십 년 거슬러 X세대 변신, 초절정 흥, 분출, 사랑의 콜센터 탑식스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가 나인티육 현진영, 김조한, 천명훈, 서문탁, 이지훈, 신지와 대한민국 대중문화 르네상스 시대를 고스란히 재현하는 Back to the 구십 에스 특집을 선사한다. 오는 삼 일 방송되는 종합편성 채널 티비조선 예능 프로그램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터 삼십사 회에서 탑식스는 천구백구십 년대를 대표하는 나인티육과 함께 다양한 장르와 깜짝 컬래버레이션으로 뽕피를 흩뿌리며 안방극장을 들썩이게 만든다. 탑식스가 Back to the 구십 에스 특집에 걸맞게 삼십 년을 거슬러 올라간 천구백구십 년대 X세대로 대변신한 상황. 정동원은 X세대 이모들의 마음을 사로잡기 위해 구십 년대 최고의 아이돌 그룹 에이치오티로 변신했고, 장민호는 이십여 년을 훌쩍 뛰어넘어 천구백구십칠 년 데뷔한 뉴비스 멤버 장호근을 완벽 패러디해 스튜디오를 발칵 뒤집었다. 이외에도 탑식스는 드라마 별은 내 가슴에 안재욱부터 X세대 표본인 영화 건축학개론 납득이까지 재현해내 시선을 집중시켰다. 더욱이 탑식스는 천구백구십 년대를 대표하는 현진영, 김조한, 천명훈, 서문탁, 이지훈, 신지로 구성된 나인티육가 등장하자 콘서트장을 방불케 하는 열기를 뿜어냈다. 특히 탑식스는 단체곡으로 선보이기도 했던 솔리드 천생연분의 원곡자 김조한이 등장하자 약속이라도 한 듯 무대 가운데로 돌진해 댄스와 랩 파트를 소화하는 깜짝 컬래버 무대를 성사시켰다. 또한 탑식스와 나인티육는 대중문화의 르네상스였던 구십 년대라는 콘셉트를 배경으로 댄스, 발라드, 힙합, 알앤비, 록까지 다채로운 장르로 귀호강 무대들을 펼쳐내며 무대를 달궜다. 무엇보다 탑식스 형 라인인 임영웅, 영탁, 장민호가 민웅탁으로 뭉쳐 전격 데뷔도 가능한 완벽한 무대를 선보여 현장을 열광케 했다. 민웅탁이 승리를 위해 형형색색 선글라스를 장착하고 복고풍 구십 년대 포즈를 선보이며 잡지 표지를 장식할 듯한 구십 년대 인기 아이돌의 면모를 백 퍼센트 재현했던 것. 과연 민웅탁은 어떤 노래로 화려한 무대를 장식했을지 관심이 모이고 있다. 제작진은 탑식스는 구십 년대 소환의 나인티육과 함께 물 만난 고기처럼 초절정 흥을 분출하며 스튜디오를 뒤흔들었다며 어른들에게는 추억을, 젊은 층에는 새로운 문화를 일깨워줄 Back to the 구십에스 특집을 기대해달라고 전했다. 삼 일 밤 열 시 방송.